비만 역캠 얼굴 보고 놀라지 마세요. 편평사마귀 제거 후 레이저 자국입니다.
고모가 맨날 저한테 똑똑하고 착한 우리 조카 하면서 자기 딸 두 명 일 생기면 저한테 다 물어보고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요. 스스로 안 찾아보고 엄마한테 의지하는 애들이라. 지금 고모가 핑프구만. 내가 제일 싫어하는 핑프. 핑거 프린세스로서. 나 진짜 이런 거 싫어. 자기가 알아보면 되잖아. 그러니까 자꾸 떠넘기는 거야. 이것도 버릇이거든요. 쌩까기. 쌩까세요. 고모는 물론 좋은 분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나의 관점에서는 친척 나부랭이들 중에 한 명. 굳이 나까지 열심히 도와줄 필요 없다. 엄마한테 잘해요. 지금 고모한테 잘할 필요가 없고 엄마한테 잘하세요. 지금 이분 남편 있고 자식 있고 다 있는데 왜 우리 님이 이렇게 비서짓을 해야 되는 것일까? 쌩까세요. 너무 싫어 이 핑프들. 나는 진짜로 답글 달아주려고 하다가 괘씸해서 안 단다니까? 내가 분명히 방송에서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. 솔직히 나만 아는 정보면은 알려드리죠. 하지만 한 10초 만에 검색해도 나오는 걸 가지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고마워하지도 않고 그냥 한번 물어본 거야 그냥. 그리고 나중에 자기가 찾았을걸요? 제가 블로그, 유튜브 엄청 열심히 하지만 핑프들한테는 댓글을 안 달아줘요. 나 그냥 댓글창 닫아버리려고 했다니까? <laughs> 내가 성의껏 답변을 해줘도 아니 능지가 안 되는데 어떤 사람은 <laughs> 이걸 이해 못하는 사람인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굳이 대답을 해줄 필요가 없는 거야. 남의 에너지를 빨아먹고 내 귀중한 시간을 빨아먹고 검색 좀 해라. 인터넷 안 되냐? 아, 나한테 댓글 달 때는 인터넷 됐을 거 아니야. 그런 것처럼 검색해. <laughs> 스스로. 그래야지 잘 배우는 거야. 내가 한때 메일로 답장을 해줬단 말이야. 성의껏. 근데 이 쌍년들이 읽어보지도 않고 내가 걔 열받아가지고 가끔 나한테 메일 보내는 사람이 있거든요. 자기가 어떤 고민이 있고 제목만 봐도 알 수 있어. 그리고 메일 일부 내용은 이렇게 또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면은 살짝 앞부분이 보입니다. 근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뻐꾸기 우는 사연에 솔직히 내가 무슨 상담사도 아니고 나도 굉장히 바쁜 사람이거든요. 그리고 이 사람이 내가 대답해줬다고 해서 읽지도 않고 하니까 안 읽씹합니다. 누가 물어보면 잘 대답해줄 수 있어요. 하지만 괘씸해가지고 내가 오늘도 누가 하나 물어보더라고요. 말 같지도 않은 그런 참 답변을 써주다가 너무 괘씸한 거야. 이거 분명히 네이버에 치면 나오는데 지 혼자 이게 능지가 안 돼갖고 이해가 안 돼가지고 이해력이 딸려가지고 그런 거를 갖다가 뭐 나한테 뭐 과외를 해달라고 하는 건가요? 본인의 부모님도 해결하지 못한 거를 저는 해결해드릴 능력이 없습니다. 각종 사연을 들고 오시는데 저는 솔직히 전업 상담사도 아니고 그리고 상담을 한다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. 저는 무슨 라이센스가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렇게 막 정성스레 달아줄 필요가 없어요. 네이버 카페 이런데 댓글 달아주잖아요.
잘 읽지도 않고 그러니까 사람 피곤하게 하는 거죠. 괜히 말을 걸고 싶어서 주절주절 떠들고 알려주세요 하고. 맞아. 애정결핍이다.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애정결핍이다. 관심을 갈구한다. 아, 이제 알겠어요. 또 이거 썩은 음식 공격 당하셨네요. 친척 나부랭이 원탑 고모가 우리 엄마 집에 놀러 오면서 유통기한 지난 단무지 이런 쓰레기 같은 거 먹으라고 갖고 오고 보험 강매하고, 어머니도 이제 그렇게 막 저자세로 나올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? 나이도 어느 정도 되실 텐데 그러니까 요런 거 그냥 쌩까시라고 그렇게 해주세요. 고모들은 왜 그런 거지 하나같이? 물론 좋은 고모도 있지만요. 왜 그런 것일까? 아, 학창시절 친구, 20년 넘은 친구가 소액이지만 자꾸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. 처음 10만 원 빌려줬을 때 몇 달 만에 갚았는데 그 다음 달에 또다시 본인 힘든 상황 구구절절 설명하면서 30만 원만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줬는데 10월 말에 갚는다고 친구가 아직도 연락 한 번 없고 인스타에 엄마들과 브런치 사진, 외식, 여행 사진 매일 올리네요. 어떻게 하는 게 현명한 대처일까요? 그러면 경찰서 한번 갔다 와야죠. 한 번 빌린 사람은 계속 빌려. 지금 거래처를 뚫은 거거든요. 이미 이제 바로바로 론이 된 거예요. 근데 이런 년들은 그냥 미친 년들이에요. 받아내야지. 더럽게 받아내야죠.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캡처해 놓으세요. 인스타에서 브런치 처먹고 이런 거, 외식하고 그런 거 캡처해 놓고 경찰서 가면 되는데. 그러니까 돈을 받아달라고 경찰서에 가는 게 아니라 돈을 갚을 생각이 없이 나한테 돈을 빌렸다. 이거는 사기가 된대요. 사기가. 그것도 유튜브에 다 나와 있거든요. 어떤 경우에 돈을 안 갚으면 사기인가. 이게 있으니까 경찰서 한번 가야죠. 개망신 당해야죠. 인스타 댓글 달면 차단하고 얘가 역공을 할 수 있어요. 나의 명예를 훼손했다 해가지고 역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걔가 돈 쓰고 다니는 거 캡처하고 얘는 내 돈을 갚을 생각이 없다. 여기에 중점을 둬야 돼요. 경찰서 고소장 쓰는 거 쉬워요. 그냥 종합민원실 가면은 종이가 있거든요. 거기 적으면 돼요. 무슨 죄로 처벌 바랍니다. 이렇게 쓰면 되고요. 돈 뭐 빌려줄 수도 있고 내가 빌릴 수도 있고 하지만 돈을 빌린 사람의 자세는 만약에 갚을 만한 사정이 안 된다 그러면은 미안하다고 하고 먼저 얘기를 해야 돼. 연락을 두절하거나 그러지 말고 차라리 정면 돌파해서 내가 사정이 이러이러하니 꼭 갚겠다 이렇게 해야지. 근데 이 년은 괘씸하잖아. 이런 년들은 뭐 20년 친구고 나발이고 이 사기꾼 년이에요. 꼭 금액을 거부하기 힘들 만큼 그렇게 소액을 여러 명한테 빌리죠. <laughs> 10만 원, 20만 원, 30만 원. 50만 원이면 안 빌려줘. 좀 거액이거든. 그러니까 이 사기꾼 년이고 친구라고 부르지 마세요. 아, 쪽팔린다, 쪽팔려. 내 주변에 그런 새끼 하나 있거든요. 나 그 방송 소재로 하려고 내가 모아놓고 있는데 아주 그냥 대하소설을 쓰고 내가 현재 어떤 어려움을 처해져 있고 뭐 어쩌고 하면서 아주 그냥 씨발 20분을 이빨을 까는 이 또라이 새끼인 줄 알았어 진짜로. 돈 빌려달라고. 근데 이렇게 뻔뻔한 년들은 사기꾼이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살죠. 돈 안 갚고 현금 서비스를 받아달라?
그냥 주먹으로 갈겨야 돼요. <laughs> 일단은 뭐 좋게 좋게 해결하시려면은 내용 증명을 보내시고 내가 이렇게 할 거다? 아니면 내가 아주 그냥 개망신을 주겠어. 그러면 바로 경찰서 가서 고소하시면 돼요. 받아내야죠. 그런 년들한테는 끝까지 받아내야 돼요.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고소는 다 된대요. 근데 경찰이 그런 게 있어. 아, 이거 고소 안 돼 이렇게 하는데 고소가 된대요. 아는 사람이 안방 가서 똥 싼다고 <laughs> 하시니까 바로 주더라. 네, 그래요. 인연들이 얼마나 돈을 끌어당겼는지 그 심리적인 그 저항선이 있거든요. 애매한 금액을 빌려달라고 그래. 10만 원, 20만 원, 30만 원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뜯어가는 년들이에요. 이 정도면 고소 안 하겠지? 큰 금액이 아니니까 뭐 에이 뭘 받냐 뭘 고소를 하고 이런 사람의 심리를 이용해서 설마 이 돈 가지고 고소하지 않겠지? 이런 계산이 있는 거예요. 옛날에 친구가 100만 원 빌려달라고 했다. 근데 없다고 하니까 그럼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는데? 동대문인가요? 님 제시요. 그리고 막 되게 힘든 소리 하잖아요. 너른 마음으로 도와준 것인데 이 사람 마음을 속여먹은 거잖아요. 보이스피싱이에요. 집수리비가 알바비로 메꾸고 해도 20만 원 모자라서 직장인 친구한테 부탁을 했다. 그 날짜에 바로 갚았는데 몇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속이 상하다. 이건 쪽팔려서 그래요. 아쉬운 소리를 하는 게 진짜 사람이 위신이 떨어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저기 막 빌려달라고 한 애들은 사기꾼이나 마찬가지죠. 원래 안 빌리는 게 정상이에요. 쪽팔리거든. 내가 자존심이 상하거든. 근데 이렇게 자존심 다 내비고 아주 그냥 <laughs> 거지 새끼같이 돈 달라고 징징거리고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들이죠. 죄송합니다. 혼자 흥분해가지고 떠들었는데요. 제가 요걸로 컨텐츠 하나 뽑으려고 했거든요. 1월달쯤으로. 네, 좋은 컨텐츠가 하나 있습니다. 산후조리원에 있는데 보러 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랬는데 갈 때 20만 원만 꺼달라. 아휴, 소금 뿌려야겠네요. 산후조리원에 소금 없나요? 맛소금이라도. 재수 똥 튀기고 앉았네요. 아, 진짜 분위기 좀 보고서 돈을 꿔달라고 해라. 이 거지년들아. 산후조리원에서 돈 빌려달라고. 그렇게 부끄러운 짓을 할 거면 나 그냥 뒤질래. 나 강도질 도둑질은 나 떳떳한데 <laughs> 물건 훔칠 수 있어. 있는데 이렇게 돈 꿔달라고 하는 말은 나는 못해요. 가족한테는 할 수 있겠지만 남한테는 못해요. 친구나 이런 사람들. 미친년들 투성이네요. 맞아, 맞아. 그거 따로따로예요. 형사랑 민사랑 따로따로. 아, 두 개 같이 하는 것도 가능? 민사는 전자소송. 맞아, 맞아요. 제가 이제 교육 영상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그분처럼 돈을 빌려가서 안 갚는다. 그러면 저의 계획은 그래요. 일단은 형사로 씻을 수 없는 기억을 딱 각인을 시켜준다. 너 언제 또 경찰서 와보겠어. 사람이 경찰서 딱 불려가면은 심리적으로 되게 쫄거든요. 그 기억을 심어주는 거지. 어때 이년아 이러면서. 그리고 나중에 민사는 또 하면 되고. 경찰서 한번 갔다 오면 쪽팔리기도 하고 무서우니까 그때 돈을 갚는 경우도 있다더라 라고 하네요. 형사 이기면 민사 거의 100%더라고. 제가 옛날에 한 명 고소해봤는데 형사로 먼저 한 다음에 한참 있다가 또 민사로 한 번 더. 두 번 털었죠. 이런 걸 귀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재미잖아, 재미. 아, 넷플릭스 뭐하러 보냐고. 이게 더 재밌는데. <laughs> 싱거워서 못 봐. 넷플릭스 무슨 드라마 구간에 싱거워. 이런 게 훨씬 더 재밌어. 제가 또 순탄하게 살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경찰서도 많이 가고 그랬습니다. 10만 원, 100만 원 여기까지는 이게 통한단 말이죠. 근데 1000만 원 단위, 억 단위가 넘어가면은 이건 작정하고 완전 인생 막장이거든요. 이런 애들한테는 진짜 민사 판결문 나와도 뭐 할 게 없어요. 송사를 벌리면 개인적으로 생길 좋은 일들이 안 생긴다는 미신이 있더라? 그건 미신이에요. 나는 오히려 더 잘 됐는데? 내가 경찰서 한번 갔다 와야지 마음이 풀려. 여러분들 가슴이 답답할 때 무당 찾아가잖아. 나는 경찰서 앞에 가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좀 마음이 가라앉아요. <laughs> 화나는 마음도 조금 이렇게 누그러지고 그렇습니다. 이 사람이 처벌을 받든 안 받든 간에 내가 <laughs> 가서 얘기하고 한번 그 새끼들이 이제 경찰서 한번 불려왔다. 그것만 알아도 나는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져요. 정신과 상담 필요 없어. 우리 경찰서 선생님이랑 얘기를 하면 싹 풀려요. <laughs> 미신 믿지 마세요. 옛날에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런 정서가 있었기 때문에 송사는 피하라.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송사가 이렇게 복잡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좋게 넘어가라 하는 거지, 송사를 해야 된다면 해야죠. 가면 친절하냐? 경찰은 케바케예요. 대부분은 친절하죠. 근데 뭐 고소를 한다고 해서 다 내가 이기고 상대방이 배상을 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참으면 안 돼. 참으면 이렇게 마음의 병이 생기잖아요. 앞집하고 분쟁이 있어가지고 CCTV도 있고 그래서 고소하려고 그랬는데 난 편이 좋은 게 좋은 거다. 남의 편, <laughs> 명불허전 남의 편. 그래서 소병이 나서 정신과를 갔어요. 맞아. 그때 경찰서 갔으면은 마음의 응어리가 없는데. 맞아요. 이제 앞으로는 그런 일 없이 바로바로 경찰서 가가지고 말씀해 주세요. 좋은 게 좋은 거긴 뭐가 좋은 거야. 그게 안 좋은 건데 왜 좋은 거라고 포장을 해.